원래 남자는 그저 신기한 마음으로 악어 알 하나를 사서 구경이나 해보려 했을 뿐이었다. 하지만 그 선택은 예상치 못한 특별한 인연의 시작이 되었다. 알이 딱 하고 갈라지는 순간 손바닥만 한 아기 악어가 몸을 웅크린 채 모습을 드러냈다. 조그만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전혀 무섭지 않았다. 오히려 작고 귀여워서 꼭 지켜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 정도였다. 보름쯤 지나자 남자는 아기 악어의 움직임이 조금 이상하다는 걸 눈치챘다. 물속에서 헤엄칠 때마다 유난히 서툴고 팔다리의 움직임이 잘 맞지 않았다. 그 모습을 본 남자는 연민을 느꼈고 그때부터 더욱 세심하게 돌보기 시작했다. 그는 갓 튀긴 감자튀김을 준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었고 아기 악어는 그것을 맛있게 아작아작 먹었다. 시간이 흐르면서 악어는 남자의 따뜻한 마음을 알아차린 듯 점점 얌전해졌다. 남자는 직접 고기를 잘라 먹여주고 부드러운 깃털로 몸을 쓰다듬으며 악어의 마음을 달래주었다. 그럴 때면 아기 악어는 조용히 엎드려 눈을 감고 그 온기를 느끼며 평화롭게 숨을 쉬었다. 어느새 그것은 남자에게 의지하게 되어 밤이면 이불 속으로 파고들어 함께 잠이 들곤 했다. 남자는 악어가 외로움을 느끼지 않도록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함께 보냈다. 놀랍게도 이 작은 녀석은 드라마 보기에 푹 빠졌다. 하루 종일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집중하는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 같았다. 시간이 흘러 악어는 점점 성장했다. 한때 넓어 보이던 집이 이제는 비좁게 느껴졌다. 움직임이 많아진 악어에게는 더 큰 공간이 필요했다. 결국 남자는 마당 한쪽에 손수 작은 연못을 파주었다. 그곳에서 악어는 자유롭게 헤엄치며 물살을 가르고 두 존재는 그렇게 인간과 동물 사이의 따뜻하고 특별한 동행을 이어갔다.